자, 이제 백십이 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백십이 번. 자, 백십이 번이 뭐 아시겠지만 수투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아, 이따 오후에 아니면은 내일부터 수원에 문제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십이 번 문제를 봐봤더니 같은 높이의 지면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지면과 수직인 방향으로 올라가는 두 물체 에이 비가 있다라고 좀 되어 있습니다. 두 물체 에이 비의 뭐한다? 그림은 시각 T에서의 두 물체 에이 비의 속도 에프티와 B 물체의 속도 지티를 나타낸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에이 비의 누구의 그림이다 하고 속도의 그래프가 된다, 이런 말의 뜻이에요. 자, 여기가 지금 뭐라고 좀 되어 있냐면 여기가 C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T, 여기가 교재를 봤더니 여기가 B, 여기가 지금 뭐 A 뭐 이런 상태가 되어 있겠지. 이게 누구의 그림이냐면 Y는 지티라는 놈의 그림이고 이게 Y는 에프티라는 그림이므로 얘가 바로 A가 될 것이고 얘가 바로 B가 될 것이다, 이런 말의 뜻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뭐라고 좀 돼 있냐면은 주어져 있는 게 integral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C까지 에프티 디티라는 이 놈과 integral 영에서부터 C까지 뭐한다? 지티 디티 이것의 값은 서로 똑같고 t는, 어, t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얼마보다? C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 말의 뜻은 무슨 말이냐면은 바로 C초 후에 A의 위치와 바로 B의 위치가 똑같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 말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이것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면적이나 바로 이 삼각형으로 이 삼각형의 면적은 서로 동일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야지만 뭐가 될 수 있다고? 이게 속도의 그림인데 적분을 시키면 위치가 나오고 위치나 좌표가 나오는데 그것의 결과가 서로 어쩐다는 소리니 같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따라 기역을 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냐? T가 얼마? A일 때, 그러니까 T가 A, A라는 시각이었을 때 당연히 바로 누구? 에프티라는 이 놈의 면적이 바로 뭐 한다고? 지티의 면적보다 더 크므로 당연히 더 높은 위치에 있겠죠. 왜 그러냐면은 물체를 지면으로부터 수직인 방향으로 물체를 올렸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같은 높이의 지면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지면과 수직인 방향으로 올라가는 물체이기 때문에. 자, 얘는, 얘는 어떻게 올라갔다는 소리입니까? 속도를 빡 올려가지고, 빡, 그러니까 빡 올려가지고 천천히 이렇게 올라갔다. 그래서 뭐 했다는 소리니? C초일 때 멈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이 B라는 것은 뭐 했다는 소리니? 천천히 해서 쑥 일정한 방향으로 속도를 높였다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C가 됐을 때는 뭐 한다고? 바로 A의 위치와 B의 위치가 서로 어쩐다? 똑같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기역은 T가 A였을 때 당연히 어쩐다? A가 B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겠지. 얘는 참이 된다 이런 소리예요. 자, 니은은 B일 때, 자, B라는 것은 바로 이렇게 되겠죠. T가 B일 때 물체 A와 물체 B의 높이의 차가 당연히 최대가 되겠죠. 당연하죠. 얼마만큼? 바로 이만큼의 물리량만큼 더 뭐 했다는 소리니? A가 바로 누구? 이 large B보다 더 위로 올라가 있다. 그러니까 최대만큼 거리가 벌어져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자, 그래서 니은번도 참이 됩니다. T는 C일 때 물체 A와 물체 B는 같은 높이에 있다. 얘는 참이다. 정답은 바로 오 번이 바로 정답이 됩니다. 자, 어쩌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열공합시다.